네, 안녕하세요. 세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해볼 거는 요 작은 pepsiman 피규어입니다. 이 구멍이 뚫려 있죠? 이게 이제 그 제가 어릴 적 기억이 어렴풋이 나는데, 펩시맨이 처음 광고가 나왔을 때 가족끼리 pizzahut에 가서 피자를 먹으면 줬던 키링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거를 안 버리고 동생이 고이 간직하고 있었더라고요. 크게 어려울 것 같, 같진 않고요. 간단한 영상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추억이 있으실 것 같아서요. 저랑 같은 세대라면 펩시맨에 대한 추억이 있겠죠. 자, 일단 요 태학, 태극 무늬를 그려야 되겠습니다. 지금 이 사각형에 맞춰서 그리면 될 것 같은데, 뭐 살짝 삐뚤어져도 되겠죠. 이게 살짝 딱딱한 고무기 때문에 일단 사포질로 좀 벗겨내야겠습니다. 자, 얄궂은 펩, pepsiman 전용 디오라마 하나 만들까 합니다. 이거 예전에 제가 뭔 짓을 하다가 던져놓은 것 같은데 아이소핑크입니다. 이거 잘라가지고 재활용하면 되겠죠. 어차피 도색이 들어갈 거니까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뭔가 했었나 봅니다. <laughs> 이쪽 면을 사용하면 되겠네요.
코르크 시트지입니다. 이게 살짝 두꺼운 것도 있고 얇은 것도 있는데 저는 그냥 얇-, 얇은 거를 사서 쓰고 있어요. 아마 근처 문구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뭐 온라인엔 당연히 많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무작위로 뜯어낸 아이소핑크 조각에다가 얘를 부착을 할 겁니다. 그냥 뭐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이런 질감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이 위에 이제 지금 pepsiman이 뛰어다니는 게 도로니까 도로를 만들까 하는데 젯소를 바르면 이제 다 덮여지겠죠. 그래서 그 위에다가 이제 뭐 하이라이트도 주고 명암도 주고 하면서 뭔가 포인트를 주면 되겠습니다. 건조가 끝났습니다. 요런 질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도색을 하면 되겠죠. 일단은 아크릴 물감입니다. 실버 그레이 컬러고요. 이걸로 밑색을 작업을 할 겁니다. 근데 완전 막 칠하진 않을 거고요. 적당한 드라이 브러쉬 기법을 적용을 할 겁니다. 좀 더 밝은 그레이 컬러를 잡았습니다. 요거는 옆쪽에 살살. 다음은 완전 흰색.
자, 이렇게 해서 디오라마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도색이 끝난 pepsiman을 올리면 되겠죠? 방향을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얘가 지금 고무 재질이라 살짝 이렇게 앞으로 기울어져 있어요. 그래서 좀 약간 이렇게 똑바로 세워줘야 돼서 뭔가 이 바닥을 부셔서 얘가 사람 얘 무게로 이렇게 부셔서 밟고 있는 모양을 만드는 게 얘가 딱 평행하게 서 있을 것 같네요. 네. 자, 요거는 웨더링 페이스트입니다. 지금 색깔은 이렇게 진한데 색상은 머드 브라운 컬러고요. 이렇게 바르면 진한 진흙처럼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이게 건조가 되면서 살짝 밝, 밝아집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뭔가 좀 더러운 바닥 표현을 할 때, 진흙 바닥 표현을 할 때 요걸 바르곤 합니다. 두껍게 바르면 질감 표현도 되고, 얇게 펴 바르면 색도 자연스럽게 발색이 돼가지고 굉장히 간편하게 웨더링 넣을 수 있는 도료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얄궂은 pepsiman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일단은 요 코르크, 코르크지의 활용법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, 이 코르크지가 이런 부서진 도로를 만드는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. 이전에 제가 그 발바토스 디오라마 만들 때는 젤스톤을 보여드렸었는데, 코르크지를 활용하면 이런 효과가 나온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고, 이렇게 간단한 도색으로 복원할 수 있다 <laughs> 뭐 이런 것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. 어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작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향이었습니다. 안녕.